아, 비싸다. 나는 절대 돈이 충분하지 않을 거야. 와, 돈이다. 아, 안 돼. 이건 아니야. 아무도 이걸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내가 찾았어. 저게 내 마지막 바지였어. 곧 돈이 없어질 거야. 그리고 아이폰도 없을 거고. 길거리에서 살면서 남은 음식이나 먹어야 할 거야. 아, 그렇게 둘 수는 없어. 해결책이 있어. 오징어 게임에 참가해서 상금을 타는 거야. 정말 좋은 계획이야. 아야! 이봐! 나 여기 있어. 응? 여자 출입 금지야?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이야? 남자만? 정말 끔찍한 성차별이네. 이건 운명이 아닌가 봐. 아, 아니야. 이런 멍청한 금지령에 막힐 수는 없어.
나는 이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. 응? 아야.
좋았어. 이제 나도 정말 참가자로 보이겠네. 유용하네. 나한테 잘 어울려. 아, 깜빡할 뻔했네.
나는 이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. 아, 미안해. 나는 제이미야.
나는 아리야. 아니, 내 말은 에린이야.
만나서 반가.
응? 아, 이건 남자용 내 매니큐어야.
얘들아, 무슨 일이야? 나는 레이야.
오, 정말 멋진 정장이네.
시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
아, 기대된다.
첫 번째 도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그건 힘의 대결입니다. 시작하세요.
자, 한번 해보자. 무겁다. 아, 아야. 아파, 아파, 아파.
잘 봐, 배워. 하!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하! 아, 이렇게.
알겠어. 알겠어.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어. 어렵네. 진짜 어렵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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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, 레이.
잡았어. 어, 정말 천만에요.
아, 하루가 끝나고 나면 마스크만 한 게 정말 정말 없지.
어, 그런 것 같아.
이제 충분한 것 같아.
에린, 네, 코스요.
어, 아직도 그대로 있네.
잠깐만, 내가 방금 잡은 것 같아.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너 여자였구나. 여자야.
설명할 수 있어.
여자가 있어. 경고야.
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안 그러면 나는 거리로 쫓겨날 거야.
알겠어?
넌 진짜 친구야.
어?
나 옷 좀 갈아입어야 해. 두 번째 도전에 오신 걸 정말 환영합니다. 이제 각자 자리로 가세요. 모두 행운을 빌어요. 게임 시작입니다.
오.
오, 현재 참가자를 정확히 스캔하고 있는 중입니다. 움직임 감지됨.
자, 간다.
게임이 계속됩니다.
비켜요.
무례하네. 야!
아, 꼭 도착해야 해. 거의 다 왔어. 됐다.
시험 끝났습니다. 만세! 우리가 이겼어. 축하해.
아리 너 들킬 수도 있어.
이제 크림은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네.
누가 온다. 숨자.
오!
안녕, 제이미. 으? 이 화장품 누구 거야?
어, 제 거 같아요.
왜? 화장품이 필요해?
취미예요. 건조함에 도움이 돼요. 한번 써볼래요? 아니요. 괜찮아요.
휴, 아슬아슬했어.
아리.
오, 너한테 딱 어울린다.
세 번째 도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난 이 밧줄은 별로야.
한번 해봐. 아, 시끄럽네. 가자.
아, 아야. 오. 아. 또 실패야.
이제 우리 둘만 남았네요.
휴, 정말 덥다. 이제 좀 낫네.
응? 뭐야? 어. 이건 말도 안 돼. 아야.
시험이 끝났습니다. 에린이 이겼어요.
우와. 오. 저 가봐야겠어요.
여기 뭔가 확실히 이상해. 이제 진실을 밝혀낼 거야. 아.
아.
아야. 누가 샌드위치를 던져?
누가 남의 모자를 벗기냐고.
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너 여자였구나.
증거는 없어.
모두 게임 구역으로 이동하세요.
아, 안 돼. 레이, 제발.
응?
나 밀고 하지 마.
알겠어, 숨어.
네? 친구는 어디 갔니?
누구 얘기하세요?
나한테 장난치지 마.
저 진짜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
또 다른 애를 또 봤어.
휴, 찾았다.
응?
정말 맛있.
서둘러 재판을 시작한다.
우에, 정말 징그러워. 준비됐어.
냠냠 냠냠 냠냠.
자, 네 번째 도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
알겠어. 아야. 아파. 의사 선생님, 저 죽을 것 같아요.
아, 거의 다 됐는데. 응? 아, 안 돼.
하, 승리는 내 거야.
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이게 훨씬 더 훨씬 더 편하네. 됐다.
응? 어?
내가 이겼어.
우와, 아리, 넌 정말 상냥하고 강해.
아니야. 또 너무 많이 자랐네. 정말 이제 고치자. 우와, 그거 멋지다.
아, 안녕, 아리.
안녕, 제이미. 무슨 일이야?
이거 너 주려고, 아리? 어, 저거 빗자루였어?
네가 바로 빗자루야.
이거나 받아라.
그만해. 나 들통나게 할 거야. 둘 다 이제 정말 그만 싸워.
저 소리 뭐야? 도대체 저 꽃들은 어디서 난 거야?
그게, 이거. 너 주려고 쓰고 고마워.
응? 방금 뭐였지? 이제 우승자를 발표할 시간이야.
너무 기대돼요.
그리고 그건 어? 아, 에린이에요?
뭐라고? 나? 내가 이겼어? 내가 이겼다?
네, 상이에요.
내 승리를 이 세상의 모든 여자들에게, 그리고 그들의 용기와 강인함에 바칠게.
쟤, 뭐 하는 거야? 아하!
걸스 파워!
여자애가 있다. 경비원들, 저 애 잡아!
응! 나 가야 돼.
아리, 도망쳐. 빨리! 응? 아, 내 말은 정말 악몽이네.
와, 뉴스에 나왔어.
오징어 게임 여자야. 내가 게임 바꿨어.
아리야, 안녕. 아리야, 안녕.
얘들아, 도와줘서 고마워. 너희 진짜 친구들이야.
아, 아리, 응. 아, 아리, 응.
나 일하러 가야 해.
뭐, 응? 으악.
으악!
아.
안녕, 나야. 나한테 일자리 제안해줘서 고마워. 또 보자.
알, 아리.
잘 가.
으악.